지금부터 그 통로 벽화 오픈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자리는 우리 서면 노구 출신이시고 지금 현재 미국 잭슨 주립대학교 도예과 교수로 재직 중인 김현정 교수님께서 올 초부터 이 통로 박스에다가 어, 벽화 작업을 한번 해보겠다는 재능기부 의사를 우리 군에다 전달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그 오 개월 정도 이 준비 기간을 거쳐가지고 지난 오월 팔일부터 지금 음, 어제까지 한 이십일 일간 요 통로하고 차로 통로 이 작업을 지금 해가지고 이렇게 작품이 이렇게 완성된 겁니다. 이 우리 군수님께서도 지금 교수님 사실은 이 혼자서 이렇게 작업을 하시는데 이렇게 거대한 그 작품이 이렇게 완성됐는데 또 바로 유월 달에 또 미국으로 또 돌아가십니다. 그래서 돌아가시기 전에 간단하게 이렇게 저 오픈식도, 오픈식을 통해서 감사 인사를 전하는 게 좋겠다. 그런 또 말씀도 있게 해가지고 이런 자리를 그래 마련했습니다. 그 벽화 주제에 대하여 간략하게 말씀드리면 요 지금 인도 박스는 해바라기와 보물섬 남해 관광지를 일단 테마로 작품을 지금 만들었고, 그 다음에 통로 박스, 지금 요 나중에 저 구경을 하실 요 지금 통로 박스는 보물섬 바닷길을 테마로 해가지고 또 교수님께서 미국에서 또 직접 만들어 오신 해바라기 도자기를 지금 벽면에 부착해 놨습니다. 예, 그래서 이 두 개를 아우르는 지금 작품명은 해바라기의 숨결로 예, 명명이 되어 있습니다. 예, 그럼 예, 그 박수, 그, 그동안 고생하신 우리 교수님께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예, 그리고 지금 교수님 잠시 나오셔서 이 작품에 대한 그동안 작업에 대한 설명도 좀 하시고 노고에 대한 좀 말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이렇게 바쁜 중에도 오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먼저 제가 이, 이 통로를 그릴 수 있게 해주신 군수님과 그리고 행정 <laughs> 제가 저기 뭐야 장과장님하고 그리고 또 이 특히 어, 팀장님 그리고 또 금 교수님 이걸 해주려고 해달라고 요청했던 정주철 실장님 그리고 어 저희 저 밑에서 그동안 정말 고생 많이 했어요. 언주 씨 그리고 어, 언비 씨. 이게 음, 이제 또 많은 사람들이 어, 지나다니면서 수고하십니다. 안녕하세요. 학생들이 보기 좋습니다. 잘 그렸습니다. 그림 잘 그리네요. 이런 말들을 해줘서 저에게 힘이 됐고 그래서 계속해서 그려갔습니다. 물론 사람들 중에 어, 별로 이 길이 막히고 불편하니까 짜증내는 분도 있더라고요. 근데 이제 이 그림이 거진 완성이 되니까 여러 사람들이 어, 이런 걸 해줘서 감사합니다. 이게 이 쉼터가 되겠네요. 그런 얘기를 하고 어떤 분들은 여기다 커피숍을 차려서 커피도 이, 이 팔았으면 좋겠다는 말씀도 했습니다. 그리고 이 작품을 제가 하게 된 동기는 그동안 오랜 시간 동안 제가 dwelling을 생각하고 생각해서 이 그리를 어떻게 그려줘야 이 학생들과 이 다니는 사람들의 마음을 편안하게 해줄 것인가 그런 생각을 하다가 아, 내가 해바라기를 이제 계속 그리니까 해바라기 컨셉을 하되 그 밑에는 남해의 곳곳이 자라나는 어, 꽃들과 그리고 그 조그마한 테마 뭐라 그럴까 중요한 이렇게 남해 대교, 남해 다리, 창선다리 그리고 상주해수욕장 이런 이, 가천마을 이런 등등 또 독일마을 이런 조금씩 조금씩 들어있어요. 전체를 다 보여줄 수는 없지만 그래도 남해 한 곳에 이 한 자리에 모였다는 이 자체가 정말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첫째는 학생들이 다니면서 정말 제가 여기 일을 하면서 이 학, 고등학생들의 이 말을 주고받고 하는 걸 참 많이 들었어요. 그리고 그 중에 참 껄렁껄렁한 학생들도 있고 담배를 이제 피워서 담배 냄새를 푹푹 풍기면서 가고 어, 이 어른이 있는데도 어, 이 뭐라 그럴까 나쁜 말을 쓰면서 지나가는 걸 많이 들었습니다. 그러나 그 중에 다른 학생들은 어, 너무 이뻐요. 이제는 이 첫째 여자가 이렇게 나여져 있으니까 이 여자가 어디에 안, 있을 거냐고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이 자리가 아마 이 자리 잡고 쉬었다 가는 쉼터가 될 거야. 내가 그러니까 어 너무 좋아요. 이렇게 앉아서 사진도 찍어 셀카도 찍어가고 그리고 그렇게 해서 저를 기쁘게 해주기도 했습니다. 이 제 중요한 것은 이 예술을 통해서 자기의 마음을 뭐라 그럴까 따뜻하게 하고 또 변화되게 하고 치유하게 하는 게 예술입니다. 이게 통로가 이쁘게 자꾸 보고 또 보고 하면은 자기 자신도 모르게 마음이 변하게 되거든요. 여러분들도 짜증나는 일이 있을 때 혼자서 이렇게 걸어와서 여기 좀 앉아서 쉬어가세요. 그러면 그 마음이 충분히 힐링이 될 것입니다. 지금 우리나라는 아직까지도 어, 이런 정신치료를 받는 걸 좀 꺼려하고 하지만 외국에서는 많은 어, 예술인들이 치료를 해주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저는 제가 미국에서 도예, 도예과 교수긴 하지만 학생들을 치유하는 그런 선생님 교수입니다. 학생들이 자, 내 반에 들어와서 우리 이 흙이라는 것은 사람하고 굉장히 가깝잖아요. 이 컨셉이 손으로 만지고 뭔가가 이루어지고 칼라를 하면 이쁘게 변하는 게 그게 이 아이들에게 힐링을 해주는 좋은 역할을 하기 때문에 이 아마도 이 통로를 통해서 학생들이 좀 더 따뜻하고 이 남해가 좀 아름답게 웃는 빵실빵실 웃는 그런 남해가 됐으면 하고요. 이 해바라기를 통해서 부자가 되는 남해, 여러분들 다, 다 일일이 말씀 못 드리지만 뭐 대학 총장님 또 다른 분들 <laughs> 제가 기억을 다 못하는데 뭐 업장님 뭐 이런 분들 정말 이 부자 되는 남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특히 제 고향이 이, 이 서면 노구 장자리입니다. 저희 아버지 성함은 김진호시고 어머니는 정하순이십니다. 이분은 다 돌아가시고 지금 안 계시지만 지금 이 자리에 저희 바로 위에 오빠가 예, 부부가 와 있습니다. 그리고 제 친구, 어, 이, 이 제가 중요, 초등학교에 삼십일 회 졸업생이에요. 그런데 우리 친구들도 또 여전히 찾아오고 많은 사람들이 어, 아마 지금 농방기고 그러니까 못 오는 것 같아요. 멀리서도 저를 응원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텍스트 메시지로 정말 이런 좋은 일을 해서 정말 좋다고 여러 사람들이 메시지 보내주니까 제 <laughs> 힘이 됐던 것 같아요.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여기 또 어, 문화원장님, 또 사무국장님 그렇게 오셔서 정말 이 자리가 이 자리를 통해서 정말 좋은 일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군수, 요, 우리 내빈들 대표와 군수님 간단하게 한번 이렇게 축사 한번.
오늘 어, 미국 뭐 대사는 못 오시더라도 영산에 오셔가지고 축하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 정말 우리 저 김현정 교수님이 열정적으로 한 보름간 밤을 새어가면서 이 작품을 만들었습니다. 요 장소가 뭐 잘 아시겠지만은 우리 북변리 마을이고 또 읍이고 또 남해군인데 이 제일고등학교 통로지 않습니까 이게? 또 우리 저 남해 대학의 통로고 해서 굉장히 그 교육적으로 정말 중요한 공간입니다. 이 중요한 공간이 그동안에 아주 삭막한 이 콘크리트 벽으로 굴러되어 있다가 이렇게 아름다운 작품에 대해서 크게 봐서는 또 우리 남해군의 그 도시 재생이 될 수도 있고 또 하나의 뭐 자그마한 그 예술품이 생성이 돼서 우리 남해군의 조그마한 자산이고 또 보물입니다. 이 작품을 열성적으로 만들어주신 우리 김현정 프로페서 김현정께 큰 박수를. 본인도 아까 설명을 했습니다마는 그 서면 노구 장자리, 보통 그 마을을 큰 마을이 아닌데 그 또 왜 리자를 붙이는지 모르겠어요. 그 열 몇 가구밖에 안 냈는데도 불구하고 훌륭한 인물이 나니까 리자를 불린 거예요. 중현초등학교 삼십일 회시고 어, 미국에서 교수 생활을 이십 년 하면서 우리 한국인의 또 우리 남해인의 명성을 정말 더 높여 주신 데 대해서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오늘을 계기로 해서 또 여기뿐만 아니라 남해 요소 요소가 다 아름다운 곳으로 어, 발전할 수 있도록 어, 힘과 또 마음을 모아야 되겠습니다. 우리 장명정 과장이 이제 그 교수님하고 친분으로다가 이렇게 구상을 하고 했는데, 의자 이것도 별거 아닌 것 같아서도 그죠. 아주 이게 참 지나가는 사람으로서 마음의 안식이 되고 또 이렇게 앉아 있음으로써 정말 힐링이 되고 또 색깔도 주변하고 아주 잘 어울립니다. 우리 장명정 과장을 제가 한마디 더 칭찬하자면, 칭찬해도 됩니까? 그 지난번에 에, 사실 별건 아닌데 우리 그 군농협 지부 앞에 이 시장에 갔다 온 분들 또 병원에 갔다 온 분들 버스를 타기 위해서 앉는 의자가 있습니다. 그죠? 그 의자에 따뜻하게 그 전기를 넣어가지고 앉아 놓으니까 우리 저 할머니들이 굉장히 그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국민들은 조그만한 그 친절, 조그만한 배려에 정말 감사하는 순수한 분이다. 정말 우리 남해 어르신들이 굉장히 마음이 그 좋은 분들입니다. 그래서 우리 공무원들은 우리 이런 그 순박한 순수한 우리 국민들을 더 친절하게 더 잘 모셔야 되겠다는 이런 마음을 가지게 됩니다. 우리 지역 활성화뿐만 아니라 우리 전 군의 공무원들이 국민을 위해서 더 봉사하고 더 배려하고 더 같이 공감할 수 있는 그런 행정을 펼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정말 이 바쁜 와중에 또 우리 참석해 주신 우리 박종길 의장님, 또 우리 지역구도 아니면서 참석해 주신 정현옥 의원님, 또 우리 정영란 의원님, 정영란 의원님은 뭐 남해군 전체가 지역구니까 감사드리고, 또 우리 하복만 의원님 정말 고맙습니다. 또 우리 신차철 회장님은 고향 동네 후배라서 마음이 흐뭇하시겠고, 또 우리 저 남해대학 후원회장 우리 송한영 회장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 대동에 제가 참석을 못해서 죄송합니다. 우리 홍덕수 남해대학 총장님 감사하고, 또 아까 우리 오라버니가 어느 분이십니까? 제가 인사를, 예, 우리 저 김 교수님 오라버니 감사합니다.
네.
또 무엇보다도 우리 박철영 이장님은 방범활동도 열심히 하시고 요 지역에 대해서 굉장히 강한데 요 지역이 조금 더 밝아져서 아마 감사합니다. 우리 방범대원들이나 우리 북변 주민들께 걱정을 조금 덜어드리는 것 같아요. 그죠? 오늘 정말 뜻깊은 날입니다. 다 같이 축하의 박수를 한번.
네, 잠깐만 제가 잠깐만 잊어버린 게 돼요. 이장님께서 제가 이 그림을 그리고 밤에 가면은 여기를 와서 돌보신다고 그러시더라고요. 예, 변해가는 거 너무 특별히 감사드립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데 숨겨놓고 이렇게 <laughs> 뭐 혹시나 잊어버리지는 않지만 그래도 쓰던 걸 이렇게 두고 가면 아, 또 없어지면 내가 이 하기가 좀 불편했는데 역시 이 숨어서 봉사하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일이 생기는 것 같습니다. 좋은 일이 생겨서 정말 예, 감사하고요. 그리고 일일이 제가 성함을 모르니까 여러분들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저 잠시 그 저 우리 고생해주신 우리 교수님께 그 감사의 뜻으로 꽃다발을 준비했습니다. 교수님께서 우리 교수님께 감사의 꽃다발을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꽃다발은 우리 의장님, 아니 국민의 뜻을 예, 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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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유 예.
제가 또 복장도 이것도 민방위복이 돼가지고 좀
네, 뭐. 예, 그럼 교수님, 예, 잠시 앞으로 나와주십시오.
아, 네.
예.
저기 이건 아닌데요. 네, 네.
아유, 아닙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박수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
의장님, 의장님 감사합니다.
네.
예. 하나, 둘, 셋.
이장님, 방범 활동 잘해야 되겠습니다. 이거 금으로 만들어 놓은 거.
잘 지키겠습니다. 예, 자, 수고하셨습니다. 요 간단한 다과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요거 드시면서 교수님하고 같이 한번 둘러보는 걸로 해가지고 예, 일정을 마무리하겠습니다.